지금 크리스마스 뭐야? <laughs> 집을 한번 꾸며보겠다고 야밤에 친구를 설득해서 나왔습니다.
배경은 아, 여기서 나는 소린가 봐.
어디?
오너먼트.
예?
몰라, 어디선가 나.
뭐가 귀여워?
이 루돌프가 귀여워.
뭔데? 인형인가?
초, 초.
어? 초야?
응, LED 장식.
우와.
그건 1,000원짜리야.
이게 1,000원이야?
어,
우와. 그리고 이거는?
그것도 1,000원.
우와. 뭐가 제일 비싼 건가요?
전구가 제일 비쌉니다. 5,000원.
걔가 5,000원?
골드. 1,000원.
이것도 1,000원이야?
응.
우와. 저희가 마음에 드는 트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얘를 사가지고 한번 꾸며보려고요. 얘도 얼마야?
아까 <laughs> 처음에 말해 1,000원.
했어? 이 금색 모자 먼저 벽에 붙여볼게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는 매다는 것 같은데 매다는 게 없어서 그냥 폼 테이프로 붙여서 붙여보려고 해요. 얘네들은 지금 폼 테이프가 안 떼어져가지고 그 붙인 데를 다시 투명 테이프로 한번 돌도 말아서 거기에다 붙여볼게요. 네, 붙여보고 그다음에 이 친구들을 붙여줄 건데 웃는 입 약간 이런 반달 느낌으로 예쁜 테이프를 사놨는데 못 찾아가지고 투명 테이프로 그냥 붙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비슷한 거 사고 싶었어요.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문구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이런 스타일은 또 안 팔더라고요. 이거는 별인데 이것도 작년에 썼던 건데 이제는 뭘 할 거냐면 요 동그란 조명을 붙여줄 거예요. 다이소에서 샀던 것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건전지를 따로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불을 켜면은 이 구슬볼에 불이 들어오는 굉장히 예쁜 전구예요. 나무 틀에 한번 붙여볼 거예요.
이게 혼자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산만하네요. 저는 굉장히 차분하고 감성 감성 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저에게 감성은 어렵네요. 또 그 반달 웃는 입 모양으로 붙여주려고 하는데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쿠션을 타고 흐르는 이 느낌. 원래는 이렇게 3분할로 하려고 했거든요. 언밸런스한 모습이 또 괜찮지 않나. 그리고 이건 LED 초인데 집에 와서 막상 켜보니까 이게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여기 있는 나사를 풀어가지고 봤더니 건전지가 안에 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다시 건전지를 새로 사서 넣었어요. 종이로 여기가 막혀 있어서 매장에서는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역시 좀 저렴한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 다 꾸미고 나서 불 켜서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그다음에 이거는 너무나 귀엽죠? 이 조그만한 구슬은 이 하얀색 미니 트리에 붙여줄 거예요. 이 흰 미니 트리에는 별이 있더라고요. 위에 꽂는 것 같아요. 구멍이 있는 거 맞나? 아닌 것 같은데요. 맞나? 이렇게 좀 헐거운 게 맞는 걸까요? 하나를 꽂았고 이 동그란 아이들은 원래는 이렇게 줄이 달려서 이런 나무 트리 같은데 이렇게 거는 건데 오! 예뻐요! 반딱반딱한 게 있고 살짝 거칠거칠한 게 있는데 이 거칠거칠한 거에는 좀 테이프가 잘 안 붙네요. 오, 폼 테이프는 붙네요. 근데 제가 얘를 뜯을 줄을 몰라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 폼 테이프 반딱반딱 거린단 말이에요. 이 뜯지 못한 제가 부분에 여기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또 붙여줄게요. 제가 트리 꾸미기에 나름 마스터예요. 제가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렇게 트리를 사서 장식을 하고 친구들을 좀 데려와서 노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같이 지금 사는 친구는 완전 미니멀리스트예요. 옛날에 그 예쁜 트리들을 다 이제 처분을 해가지고 없는데 트리를 꾸밀 때는 팁이 앞모습만 꾸미면 돼요. 이런 오너먼트들이 풍성해야지 트리가 예쁘거든요. 전구도 살짝 요렇게 S라인으로 이렇게 따라서 걸어주면 훨씬 더 풍성해 보인다. 짜잔! 이렇게 트리를 꾸며보았어요. 앞, 뒤. 트리는 풍성함이 생명이다. 오늘은 저 혼자서 촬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앵글이 어떻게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앵글에서 나가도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아무렇게나 돌리고 있는 것 같지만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돌리고 있어요. 전등을 켜봤는데 예쁘나요? 동그랗게 전원 켜는 게 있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그냥 껐다 켜지고가 아니고 뭔가 이렇게 조명들이 계속 바뀌어요. 이건 좀 발랄한 조명? 이건 조금 차분한 조명? 이건 진짜 방정맞은 조명? 얘는 정지. 한 9번 정도를 눌러야 꺼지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짜잔! 다이소 제품으로 크리스마스 집꾸미기 완성! 총 해가지고 2만 원도 안 들었어요. 물론 작년에 산 게 몇 가지 있긴 하지만 그래서 다이소 제품이 건전지도 다 사야 되고 건전지가 중간에 깨져 있는 것도 있고 하긴 했지만 나름 이 한철 기분 내기에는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이렇게 부담 없으니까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가까이에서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이 흰색 트리에 동그라미를 붙여서 만든 트리고요. 그리고 동그란 전구로 나무 틀에 이렇게 흐트려 놓았고요. 스노우볼과 LED 산타, 초. 불을 껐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본 소감이 어때?
어떻게 누워?
어?
어떻게 누워?
아, 소파에 어떻게 눕냐고?
예쁘네.
진짜 영혼 없다.
예쁘다.
한마디 해줘. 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